식중독균 리스테리아에 감염된 미국산 햄과 소시지 등이 시중에 대량 유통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세계문화유산으로 지정된 고궁들이 각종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진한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영화와 악극이 선풍적 인기를 끌면서 문화계에 복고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대형 건설업체들의 도산이 잇따르면서 아파트를 고르는 최우선 기준이 건설회사의 재무구조로 바뀌고 있습니다. 수면제 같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잠버릇을 바꿔 불면증을 치료하는 방법이 큰 효과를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힘들다고 여러분까지 힘들게 한다면 그건 이미 대우자동차가 아닙니다. 단 하나의 서비스도 변함없이. 미래는 바뀝니다. 대우자동차.
늘 새로운 유혹, 샤필. 내 마음이 끌리는 이끌림.
American Jungdong Jin, Lee.
사랑받는 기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Try.
누구시길래?
가치를 아는 사람, 당신은 다릅니다. 에스엠 파이브.
굿모닝 증권이라면 언제나 든든합니다. 굿모닝 증권. 하늘 가득히
얼굴 가득히 미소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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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을 하늘 가득히 하늘과 당신 사이에 대한항공이 있습니다.
노트북에 디지털 카메라가 들어왔다. 디지털 센스, 센스 큐.
쳐들어가자 새 집으로. 어이? 케이씨씨 옥장판? 벌써 깔았지. 집사람 혼수 일 호야.
새집 단장할 땐 깔자.
꼭꼬르꼭꼭 옥
케이씨씨 옥장판.
형수님 옥동자 부탁해요.
우와, 진짜 진짜 넓다.
어서 오세요. 아시아나 항공입니다.
엄마, 엄마, 저거 저거.
신공항에서도 아시아나로 다녀오세요.
아시아나 항공.
대한